어, 여러분, 어, 자연에 사는 식물들도 이렇게 층간소음이 있을까요? 어, 오늘은 이제 격포 채석강을 찾았습니다. 아, 그러면서 이 식물들을 보니까 우리 인간들이 이제 이 아파트의 층간소음 때문에 장난 아니죠. 엄청난 갈등도 생기고, 그래서 이 채석강에 있는 식물들도 층층층이 자라니까 혹시 그런 게 보일까 싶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아, 참 이 채석강은 좀 특이한 지역이죠. 전라북도 부안 격포에 있는데, 예, 그래서 이제 이 문화재로도 이제 보호를 받고 있고, 상당히 오래전에 이렇게 이제, 예, 주로 그 파랑이라고 그러죠. 그 이렇게 서해안에 돌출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것에서 이제 형성된 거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가만히 이 돌아보니까, 어, 이게 얘들도 층별로 이 군락이 다르더라고요. 근데 맨 아래층에는 이렇게 조금 여도도 잘 사는 도깨비 고비들이 집중적으로 자생을 하더라고요. 맨 아래층에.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조금 햇볕은 필요한 해국들이죠. 이 가을에 꽃이 예쁜 이제 해국들이 자라고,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어, 찔레 종류예요. 어, 찔레. 이 장미과 식물들도 햇볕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죠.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에, 이 개요등이라고 그래요. 이 꽃에서 이제 다 오줌 냄새가 나는 꽃인데, 에, 그리고 이제 그 중간중간에 주로 이 부분에 이런 참나리들이 이제 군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제 상당히 다양한 식물들이 우리 아파트에서 우리 사람들이 살듯이 살고 있는데 전혀 이렇게 서로 이렇게, 에, 뭐 갈등이 있거나 이러진 않고, 어, 전체적으로 이제 아주 그 멋진 공동체, 하모니, 이런 조화를 이루면서 아주, 어, 자연스럽게 살고 있는 걸 이제 봤습니다. 여기는 이제 해넘이 공원인데, 예, 여기 보면 이제 그 후박나무 군락이 유명해요. 어, 이게 이제 주로 아열대 식물인데, 그래도 이제 이 해안가다 보니까 이제 부안에도 이렇게 넓게, 예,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모습인데, 어, 참 자랑이죠, 후박나무도. 어, 그리고 이제 꽝꽝나무도 이게 이제 북방 한계 지역인데 여기서 이제 관찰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종종 이렇게 바다에 나올만 합니다. 아, 좀 스트레스도 확 풀리는 것 같고, 어, 또 좋죠. 이런 이제 식물들의 사생활도 한 번씩 들여다보고, 오늘은 이제 격포 채석강에서 이 층층이 사는 이제 식물들을 보고 우리 인간의 이제 이 층간소음이 생각이 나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.